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세븐나이츠 투 사월 이십구일 목요일 정기점검 안내가 떴습니다. 점검 업데이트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대보물시대 쿠폰 번호가 총 구십구 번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아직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십팔, 구십구 번 사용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바로 업데이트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점검 일정은 오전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총 네 시간 동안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설 영웅 중에 불멸의 아일린이 리메이크 된다고 합니다. 이전에 레이첼과 그 다음 델론즈가 리메이크가 됐었는데 그에 이어서 불멸의 아일린까지 리메이크가 되네요. 업데이트 내용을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불멸의 아일린 리메이크. 일단 불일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좀 꽤나 좁은 스킬 범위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좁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멸의 아일린의 범위를 보시면 지금 범위들이 사 미터, 사 곱하기 육 미터, 그 다음에 육 미터 요 정도로 나와 있는데 포일린과 비교를 해보면 육 미터, 그 다음에 육 미터, 또 육 미터죠. 이게 아마 사 미터와 사 곱하기 육 미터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캐릭터들도 보시면은 팔 미터짜리도 있고요. 렌도 보시면 기본 육 미터, 육 미터, 그 다음에 육 미터. 보통은 육 미터가 많은 것 같아요. 또 근접 캐릭터 중에서 밍 보시면은 육 미터, 육 미터, 육 미터고요. 또 멜키르도 보시면 육 미터와 육 미터, 그리고 육 미터의 범위 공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사 미터라는 굉장히 짧은 스킬 범위를 가지고 있다는 가장 큰 단점이 있는데요. 자, 이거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돌진 스킬이 추가가 됩니다. 돌진까지 같이 있게 되면 불멸의 아일린 상당히 좋아지겠는데요. 제가 불멸의 아일린이 좀 뜨기 전에 사용을 좀 했었는데 그래도 부활이라는 큰 장점과 그 다음에 이 버프 효과 해제가 있기 때문에 좀 나름 잘 쓰긴 했었어요. 돌진 스킬을 사용하면서 스킬을 빠르게 돌림에 따라서 보호막 효과까지 같이 적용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걸 부활 패시브와 연동 지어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낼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할군 만능형은 그대로 나와 있고요. 다른 것들보다는 그냥 범위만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사 미터였던 게 육 곱하기 구 미터, 그 다음에 기본 사 미터였던 게 육 미터, 마지막 기본 폭풍의 창, 이게 돌진 스킬로 변동이 되면서 아마 이 스킬이 일 번 스킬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천둥의 칼날에서 폭풍의 창으로 돌진 스킬을 먼저 사용하는 걸로 바뀌었죠. 여기 천공의 심판은 이거는 궁극기라서 가장 처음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변동이 되는 것 같고 돌진을 하면서 보호막 효과를 같이 부여를 하기 때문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뭐냐면 상대방의 이 버프 효과 해제를 여기다가 이제 쓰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요. 아무튼 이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불멸의 아일린이 결투장에서의 티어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불멸의 아일린이 리메이크가 됨에 따라서 전용 장비까지 세 개가 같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 전용 장비의 주인은 첫 번째 불멸의 아일린, 그 다음에 길라한, 마지막 세 번째는 고급 앙리입니다. 자, 먼저 불일린의 전용 장비는 제이브가 준 약속의 증표라고 나와 있고요. 연속 공격 확률 육십과 그 다음에 폭풍의 창 마비 효과 백 퍼센트가 추가가 됩니다. 폭풍의 창이라고 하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돌진하는 스킬인데요. 마비 효과가 원래 없었거든요. 근데 백 퍼센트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야, 이거는 불멸의 아일린한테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 반드시 끼워줘야 될 아이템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불멸의 아일린 영혼석이 이십 개가 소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길라한 거는 니아의 공학 설계도라고 나와 있는데 막기 효율 삼십사. 근데 길라한을 누가 쓰죠? 지금 전용 장비를 내주지 마시고 길라한의 공속이나 좀 어떻게 고쳐주세요. 얘 정말 느려 터져가지고 보는 내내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고구마를 한 몇십 개 먹은 것 같은 속도이기 때문에 정말로 답답합니다. 제발 길라한 공속 좀, 좀 고쳐주시고요. 엘리자베스 스트라이크의 효과를 보시면 도발 효과 팔십오 퍼센트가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의 퍼센테이지만큼 보호막을 부여한다고 하는데 이건 일단 장착을 해 놓으시면 기간테우스에서 좀 버틸만한 그런 스킬 효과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여기서는 길라한의 영혼석 사십 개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사실 고급 영웅들은 이 영혼석 모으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런 보조 장비는 충분히 맞출 만한 그런 장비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붉은 정수가 오백 개가 들어가죠. 굳이 맞춰야 될 이유가 있나 싶긴 합니다. 그 다음에 앙리 거 보시면은 에리카의 피가 담긴 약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방무 효율이 삼십사가 들어가고요. 멈출 수 없는 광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앙리 자신에게 사 인 레이드 바리온에서 공격력 이십 퍼센트 추가와 공속 십오 퍼센트 추가의 효과를 부여를 하게 되고요. 제 생각에는 뭐 있으면은 괜찮기는 한데 얘 또한 붉은 정수가 오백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얘를 굳이 맞춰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바리온 레이드에서 데미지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고급 앙리에 대해서 투자를 하셔도 상관없지만 글쎄요, 이게 과연 우선순위일까요? 차라리 붉은 정수를 여기다 사용할 바에는 다른 거를 만드는데 좀 쓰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설 영웅들 같은 경우에는 만렙이 오십육 레벨까지 풀리긴 했지만 일단 오십 레벨까지만 찍더라도 어느 정도 충분히 결투장에서는 사용이 많이 가능하거든요. 그때부터는 굳이 영혼석을 초월하는 것에 사용을 하기보다 이 전용 장비 하나 만드는 거에 좀 사용하시는 게 오히려 결투장에서 승률을 높일 때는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불일린의 전용 장비의 효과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바이고요. 네, 그 다음에는 시련의 미궁이 초기화가 되죠. 보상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별 달라진 것도 없고 그냥 공략만 제가 이번에는 최대한 빠르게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진영 강화 레벨이 확장이 됩니다. 십 레벨에서 십이 레벨로 확장이 되는데요. 일단 십일 레벨에서는 총 육백 개의 전술서, 그리고 십이 레벨은 팔백 개의 전술서가 들어가게 돼요. 이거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총 일 레벨부터 십 레벨까지의 레벨마다 증가 수치가 똑같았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십일과 십이 레벨 또한 올라가는 증가 폭이 똑같을 것으로 예상이 들고 있어요.
전술서의 차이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평생 사용할 만한 그런 진영이 아니라면 일단 십이 레벨까지 이 전술서를 총 천사백 개를 드리면서 몰빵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가뜩이나 계정 투력 올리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진영 강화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상점 배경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돼요. 이거는 크게 신경 쓸 거는 아닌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신규 이벤트 중에서 확률업 영웅이 바뀌게 됩니다. 이번에 크리스가 새로 확률업에 추가가 되는데요. 크리스가 또 굉장히 좋은 영웅 중에 하나예요. 처음에 신규 영웅으로 나왔을 때도 좋은 평가를 내리면서 리뷰했었던 영웅 중에 한 명인데, 기존에 진행하셨던 분들 중에서 크리스가 없으신 분들은 한 번쯤 꼭 뽑으셔야 되는 영웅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사수형이기 때문에 도감작에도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전설 사수형과 전설 공격형 영웅들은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기는 해요. 지금 영웅 소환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과 그 다음에 루비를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반한테 더 이상 투자하지 마시고 크리스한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뉴비분들 전설 선택권이나 소환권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크리스를 또 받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리자드리아 십오 단계를 클리어할 때도 점플 코제트가 없으신 분들은 이 크리스를 사용하면은 또 굉장히 쉽게 깰 수가 있거든요. 점플 코제트급으로 굉장히 중요한 영웅이기 때문에 크리스 꼭 뽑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오월달 맞이해서 출석 이벤트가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전설템과 뭐 영웅이 될지 모르겠는데 두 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무기 또는 방어구. 아, 이게 악세사리처럼 보이기는 하네요. 목걸이처럼 보이는데 악세사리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어린이날 기념해서 상자 드롭 이벤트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상자 획득 기간은 오월 십삼일까지, 그 다음에 제작 기간은 오월 이십일까지고요. 어, 이렇게 상자 안에서는 확률적으로 민코인과 그 다음 이안코인, 그 다음에 소탕 충전권, 콘텐츠 티켓 상자 중에 하나를 획득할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뭐 코인도 어차피 제작에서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소탕 충전권과 콘텐츠 티켓 상자 어떤 게 나오더라도 모두 이득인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소탕 충전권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특별 코인 보시면 영웅 소환권, 강화석, 왜곡은 없나요? 왜곡과 잊혀진 기억 같은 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왜곡은 안 나와 있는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제작 목록이 나와 있고요. 이 외적으로 여러가지 개선사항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챙겨보셔야 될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종료가 되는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티켓 제작 이벤트, 빛지운 티켓과 그 다음에 김정밍 티켓, 이거 아직 사용 안 하신 분들은 꼭 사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대보물시대 쿠폰 입력하는 것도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이벤트 기간이 사월 이십구일까지라고 나와 있는데 쿠폰 사용기간 보시면은 유월 삼십일까지예요. 이게 대체 어떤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정확히 나온 내용들은 없으니까 일단 내일까지는 무조건 빠르게 좀 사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사용 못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 가서 모든 쿠폰 번호 한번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이렇게 내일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한번 살펴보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